아이고, 좋다.
왜 이리 늑장이냐? 이놈 기다리다 목이 다 빠질 뻔했다.
형님, 언제까지 내 뒤만 졸졸 따라다닐 거요? 형님은 형님, 나는 나. 따로 삽시다, 따로.
참, 그 머릿속에 뭐가 들었는지.
직강께서 납시었습니다.
직강 김승유라 하옵니다.
그래, 네 낭군이 되지 않으면 어떡하더냐.
한량 같은 꼴에 더없이 무례한 자입니다.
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? 목숨이 두 개라도 됩니까? 아녀자가 어찌 이리 방자합니까? 의복을 빌려 둘렀으니 갈아입고 가시지요.
형님도 있어. 마음에 담은 여인이. 뭐, 있으시오?
재령아, 이 애비는 널 누구에게도 주기가 아깝구나.
저를 기다리신 것이 아닙니까?
아닙니다.